제8장. 그러나 예수님은 올리브산으로 가셨다. 이른 아침에 예수님께서 다시 성전에 들어가시자 백성이 모두 그분께 나아왔으며 그분은 앉으시어 그들을 가르치셨다. 그런데 간음하다가 잡힌 한 여인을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이 끌고 와서 가운데 세워놓고 예수님께 말하였다. 선생님, 이 여인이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습니다. 모세는 율법에서 이런 여인들을 돌로 치라고 명령하였는데 선생님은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그들이 이렇게 말한 것은 예수님을 시험하여 고발할 구실을 얻기 위한 것이었다. 그러나 예수님은 몸을 굽히시어 손가락으로 땅에 글을 쓰고 계셨다. 그들이 끈질기게 묻자 예수님께서 몸을 일으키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여러분 중에 죄 없는 사람이 먼저 그 여인에게 돌을 던지십시오. 그리고 다시 몸을 굽히시어 땅에 글을 쓰고 계셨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나이 많은 사람부터 시작하여 하나씩 하나씩 물러가고 예수님만 혼자 남게 되셨으며 그 여인은 한가운데 서 있었다. 예수님께서 몸을 일으키시고 그 여인에게 말씀하셨다. 여인이여, 그들이 어디 있습니까? 그대를 유죄 판결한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까? 그 여인이 주님, 아무도 없습니다. 라고 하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나도 그대를 유죄 판결하지 않으니 가서 이제부터 더 이상 죄를 짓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 다시 사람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사람은 결코 어둠 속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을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그대가 그대 자신에 대하여 증언하고 있으니 그대의 증언은 참되지 않습니다. 라고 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나 자신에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내 증언은 참됩니다. 왜냐하면 나는 내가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은 육체에 따라 판단하지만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않습니다. 내가 판단할지라도 내 판단은 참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언은 참됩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나 자신에 대하여 증언하는 사람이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에 대하여 증언하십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그대의 아버지가 어디 있습니까? 라고 물으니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여러분은 나를 알지 못할 뿐만 아니라 또한 나의 아버지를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이 나를 알았더라면 또한 나의 아버지를 알았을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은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헌금함이 있는 곳에서 하신 것이다. 그러나 그분을 잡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는데 이것은 아직 그분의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나는 떠나갑니다. 여러분은 나를 찾다가 여러분의 죄 가운데서 죽을 것입니다. 내가 가는 곳에 여러분은 올 수 없습니다. 라고 하시자 유대인들이 말하였다. 그가 내가 가는 곳에 여러분은 올 수 없습니다. 라고 하니 자살하겠다는 말인가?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여러분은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여러분은 이 세상에 속해 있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해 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여러분에게 여러분은 여러분의 죄들 가운데서 죽을 것입니다. 라고 한 것입니다. 만일 내가 나는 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이 믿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죄들 가운데서 죽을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그대는 누구입니까? 라고 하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여러분에게 말한 그대로입니다. 내가 여러분에 대하여 말하고 판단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나를 보내신 분은 참되시니 나는 그분께 들은 것들을 세상에 말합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아버지를 가리키시어 말씀하고 계시는 줄을 깨닫지 못하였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여러분이 사람의 아들을 들어 올린 후에야 여러분은 내가 나는 이다인 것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아버지께서 나에게 가르치신 대로 이러한 것들을 말하는 줄 알 것입니다. 나를 보내신 분께서 나와 함께 계시며 나를 혼자 두지 않으셨는데 이것은 내가 항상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일들을 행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말씀을 하셨을 때에 많은 사람이 그분을 믿었다. 예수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셨다. 여러분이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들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진리를 알게 될 것이며 진리가 여러분을 자유롭게 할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이며 어떤 사람에게도 노예된 적이 없는데 어떻게 그대는 우리가 자유롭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까? 라고 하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죄를 짓는 사람마다 죄의 노예입니다. 노예는 집에 영원히 거하지 못하지만 아들은 영원히 거합니다. 그러므로 아들이 여러분을 자유롭게 하면 여러분이 참으로 자유롭게 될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나를 죽이려고 하는 것은 내 말이 여러분 안에 있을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나는 내 아버지와 함께 보아온 것을 말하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아버지에게서 들은 것을 행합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우리의 아버지는 아브라함입니다 라고 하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여러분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면 아브라함이 행한 일을 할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여러분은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여러분에게 말한 사람인 나를 죽이려 합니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아버지가 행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예수님께 우리는 음행으로 태어나지 않았으며 우리 아버지는 한 분, 곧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아버지이시라면 여러분이 나를 사랑하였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에게서 나왔고 이미 여기에 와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입니다. 왜 여러분은 내 말을 깨닫지 못합니까? 그것은 여러분이 내 말을 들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아버지 마귀에게서 났으며 여러분의 아버지의 욕망을 여러분도 행하고자 합니다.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였고 진리 안에 서 있지 않았는데 이것은 그 안에 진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가 거짓말을 할 때에 그 거짓말은 자신의 소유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거짓말쟁이이며 거짓말쟁이의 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진리를 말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나를 믿지 않습니다. 여러분 중에 누가 나를 죄가 있다고 단정할 수 있습니까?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 왜 여러분은 나를 믿지 않습니까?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은 여러분이 하나님에게서 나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우리가 그대를 사마리아인이며 귀신 들렸다고 하는 것이 옳지 않습니까? 라고 하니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를 공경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나를 모욕하고 있습니다. 나는 나의 영광을 구하지 않으나 나를 위하여 영광을 구하시고 심판하시는 분께서 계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내 말을 지키면 죽음을 영원히 보지 않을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이제 우리는 그대가 귀신 들린 줄을 알겠습니다. 아브라함도 죽었고 신언자들도 죽었는데 그대는 누구든지 내 말을 지키면 죽음을 영원히 맛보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하니 그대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더 위대하단 말입니까?
아브라함도 죽었고 신언자들도 죽었습니다. 그대는 누구라고 자처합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나 자신에게 영광을 돌린다면 내 영광은 아무것도 아니지만 나에게 영광을 돌리시는 분은 나의 아버지이시니 곧 여러분이 여러분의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그분이십니다. 여러분은 그분을 알지 못하였지만 나는 그분을 압니다. 내가 그분을 알지 못한다고 말한다면 나도 여러분처럼 거짓말쟁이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그분을 알고 그분의 말씀을 지킵니다. 여러분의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날을 보게 되리라 하여 뛸 듯이 기뻐하다가 마침내 보고서 즐거워하였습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그대가 아직 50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내가 진실로 진실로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있기 전부터 내가 나는 이다입니다 라고 하시니 그들이 돌을 들어 예수님께 던지려고 하였으나 예수님께서 몸을 숨겨 성전에서 떠나가셨다.